그림과 같이 A, B, B, C, D, D 여섯 개의 공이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라는 여섯 개의 상자가 있어요. 근데 각 상자에 한 개의 공을 이제 집어넣는데 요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한번 구해보래요. 첫 번째, 숫자 일 상자에는 A 또는 B가 적힌 공을 넣는데요. 그럼 기준을 일단 요걸로 잡으면 되겠죠. 여기. 그 다음에 문자 B가 적힌 공을 넣은 상자에 적힌 수 중 적어도 하나는 문자 C가 적힌 공을 넣은 상자보다 작다. 그럼 무슨 말이에요? 그쵸? 만약에 요거 비비씨를 이렇게 넣는데 이렇게 넣을 수 없단 말이죠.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요. 맞죠? 문자 B가 적힌 숫자 적힌 상자가 적어도 하나는 요 숫자보다 작아야 된단 말이잖아요. 그럼 얘는 자리가 정해진 순열 문제죠. 이런 거는 그러면 하나로 취급하는 거죠, 일단. 맞나요? 그래서 일단 얘네들을 전부 X로 치환해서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이해할 수 있겠죠? 그럼 이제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보면 첫 번째, 여기에 A가 들어왔을 때, 그럼 여기가 A가 들어와요. 그러면은 여기 서로 다른 자리에 일단 다섯 개의 공을 배열하는 거죠. 그럼 이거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다섯 개 배열하는데 같은 거, 일단 요건 자리가 정해지니까 같은 거 취급하는 거죠. 그래서 삼 팩 그리고 이 팩으로 이렇게 나누면 되고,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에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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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, D가 들어갔다 할게요. 그러면은 이제 요 자리에 비비씨를 채워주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 맞죠? 근데 채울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예요? 그렇죠. 이 문제에서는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거 알겠나요? 요거를 여기에 배열할 수 있는 게 세 가지잖아요. 세 자리에 비비씨, 얘도 원래는 삼 팩, 나중에 같은 건 이 팩이니까 세 가지. 그 중에서 안 되는 게 있죠. C, B, B 얘가 안 되잖아요. 맞나요? 그러니까 이건 되는 거죠. B, C, B, 그 다음에 B, B, C 이렇게 두 가지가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여기에 배열하는 두 가지 경우를 이렇게 추가로 곱해주면 된다라는 거. 첫 번째 경우 이해가 됐죠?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경우, 이번에는 상자 일에 B가 들어오는 거고 B가 한 개. 그러면 여기 다섯 개에는 A랑 이거랑 요게 들어오는 경우의 수잖아요. 맞죠? 그러면 얘는 어떻게? 그렇죠. 오 팩토리얼. 그 다음에 요 같은 거, 요것도 이제 같은 걸로 봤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이 팩, 이 팩으로 나눠주고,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막 X, X, A, D, D가 들어갔다 할게요. 근데 여기에 이제 B, C 한 개를 배열하면 되는데 이번엔 어떻게 들어가 상관없죠? 여기에 왔잖아요. B가 제일 작은 자리에 B가 왔으니까 C가 여기 들어가도 되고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거죠.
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경우의 수 이제 두 가지 이렇게 생기는 거죠. 그럼 요거 계산하면 되고, 요거는 약분하면 이십이죠. 이, 이 약분하면. 그래서 요거는 이십 플러스 약분 요거 하면 육십이잖아요. 그래서 육십, 정답은 팔십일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